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대구보건대학교를 졸업한 일 호학번 권대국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서울대학교 병원 영상의학과에서 일 년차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여러 가지 이제 진로와 진학에 대해서 고민하던 와중에 주변에 방사선사로 근무하시던 선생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아, 이 직업이 나에게 잘 맞을 수 있겠구나, 내가 잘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방사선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전국에 많은 학교가 있지만 졸업생이 가장 많고 또 국가고시 합격이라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가진 학교가 대구보건대학교라고 판단이 되어서 대구보건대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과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어, 먼저 저희 방사선사가 다루는 이제 초음파 장비나 일반 촬영 장비, 이러한 장비들은 매우 고가이고 비싸서 학생일 때 솔직히 다루기 쉽지 않은데, 보건대학교 방사선과에는 이제 일반 촬영 실습실 그리고 초음파 실습실이 거의 병원과 유사한 환경으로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학생일 때 이 장비를 다룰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나중에 임상 실습을 나갈 때, 그리고 병원에서 처음 근무를 할 때 저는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정말 열정적인 교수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임상에서 오셨던 교수님들이, 임상 출신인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떤 것이 중요한지를 잘 알고 계셔서 그러한 포인트들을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대한 간접 경험을 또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방사선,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과가 되게 역사가 깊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졸업생들을 배출하였기 때문에 아마 전국 거의 모든 큰 병원에는 꼭 한 분씩은 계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회에 진출을 하시거나 다른 지방의 큰 병원을 가시더라도 선배님들이 꼭 한 분씩은 계시거든요. 그분들한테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떻게든 방사선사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국가고시 합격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국가고시 합격을 위해서 많은 교수님들이 노력을 해주시고 또 특강과 같은 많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학교가 학교에서 높은 합격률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셔서 이러한 장점들을 꼭 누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대구보건대학교 방사선과에 오셔서 꼭 훌륭한 방사선사가 되시고요. 멋진 모습으로 임상에서 만날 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